자자, 뜻끼리 모여. 이번에는 뜻과 뜻의 만남, 회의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모일회, 뜻의. 두 글자 이상이 서로 만나서 새로운 뜻을 나타내는 원리입니다. 아휴, 피곤하군. 저기 나무가 있네. 잠시 기대어 쉬고 갈까? 휴식, 연휴. 무슨 글자가 될까요? 휴지할 때도 이 휴자를 써요. 그래서 쉴휴, 쉴휴, 휴게소 할 때도 쓰입니다. 자, 이 한자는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나무, 목자죠? 나무목 한자 자체는 상형이에요. 그죠? 모양을 본뜬. 여기도 나무, 저기도 나무. 나무가 많이 모였어요. 그래서 숲을 이뤘네요. 숲을 림. 산림욕 할 때도 쓰이고요. 밀림 할 때도 쓰인답니다. 해의 모양을 본뜬 해와 달의 모양을 본뜬 달, 월. 월화수목금토일 할 때 일과 월이 여기 다 나오네요. 해와 달이 만났으니 얼마나 밝겠어요. 아주 선명하게 보이겠네요. 밝을 명, 명랑하게. 여자가 자식을 안고 있어요. 이 자는 아들자라고만 해석하지 말고 자식, 아들, 딸 다 말해요. 자식을 안고 있어서 좋다. 좋을호, 좋다. 저녁, 석. 저녁이 되니 깜깜해졌어요. 어두워서 입으로 이름을 불러서 찾네요. 누구야? 이름명, 예일아. 이름명. 자, 이번에는 음과 뜻이 만났습니다. 형성자인데요. 문문. 문문 쓰는 순서도 우리 한번 같이 볼게요. 문이 나왔으니까 선생님이 문을 한번 열고 닫아볼게요. 문소리 들려요? 문을 닮았나요? 네, 닮았네요. 입과 만나 여봐라, 개 있느냐? 문에 대고 소리 지르는 것 같기도 해요. 물을 문. 자, 다시 또 문문자가 나옵니다. 문에 대고 제가 잠시 귀를 갖다 댔어요. 그랬더니 밖에서 무슨 소리가 나는 것 같기도 해요. 소곤소곤소곤. 자, 이 자는 뭘까요? 귀자가 들어가서 들을 문. 두근두근 되는 심장 소리 들리세요? 해가 떴으니 날이 참 좋겠죠. 이렇게 좋은 날 마음껏 나가서 친구들과 만나면 좋을 텐데 요즘엔 참 아쉽네요. 날일과 푸를청이 만났어요. 개일청, 맑게 개인 하늘 생각하시면 돼요. 개일청. 이번에는 물과 왼쪽에 삼수변은 물수를 의미해요. 물과 푸를청이 만났네요. 그래서 뭐가 될까요? 푸를청의 음을 따서 청, 물의 뜻을 따서 맑을 청이 되겠습니다.